사시는 꼭 치료해야 하나요? 아니면 치료하지 않고 두면 어떻게 되나요?
어린 아이들한테서 사시는 시력 발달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사시가 치료되지 않는 경우 한쪽 눈의 시력이 영구적으로 떨어지는 약시 등을 유발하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성인의 경우는 조금 원인이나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을 텐데, 증상이 없고 단순히 미용적 목적의 수술이라면 좀 치료가 시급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성인의 사시 경우는 단순히 이제 선천적인 사시가 아니라 뇌신경의 마비, 갑상선의 기능 이상, 여러 가지 원인 질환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질환과 동반된 사시라면은 원인 질환을 반드시 치료해야 되겠습니다.
사시 교정 후 재발 가능성이 있나요?
네, 모든 사시는 재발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가장 소아에 흔하게 볼 수 있는 간헐성 외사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100명 정도 수술하면은 한 30~40명 재발하고요. 또 100명 중에 1명은 2차 수술까지 필요한 경우도 있다. 그 정도로 좀 재발이 흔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쪽 눈을 감거나 가리는 습관도 사시와 관련이 있나요?
두 눈을 뜨고 보면은 불편하니까, 융합이 안 돼서 복시가 느껴지거나 불편하니까 눈을 이제 좀 감거나 가리는 습관이 생길 수 있고, 또 눈을 자주 비비거나 찡그리는 습관도 마찬가지로 좀 연관이 있겠습니다. 두 눈의 융합이 떨어지면 복시 등의 시각 혼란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를 피하기 위한 또는 보상하기 위한 아이의 자연스러운 행동이다. 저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사시가 있는 경우 렌즈를 착용해도 되나요?
이제 사시가 있다고 렌즈를 못하는 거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사시가 심해서 한쪽 눈이 주로 돌아가 있다면 렌즈가 좀 중심을 잡기 어려울 것이고, 이게 시력에 좀 영향을 줍니다. 왜냐면 잘 보여야지 이제 사시가 좀 덜 보이게 되는데 렌즈가 잘 안 맞거나 시력이 떨어지게 되면 두 눈 융합을 좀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안과 진료 후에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한 가지만 좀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제 어린아이에서 드림렌즈 사실 사시 있는 경우에 좀 많이 고민을 하거든요. 사시가 심하지 않다면 드림렌즈도 가능은 하나 꼭 안과 전문의의 상담이 필요하겠습니다. 소아의 경우에는 조기에 발견해서 교정을 하는 것이 꼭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시력이 제대로 나오지 않거나 한눈으로만 물체를 보기 때문에 입체시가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아이의 눈이 조금 이상해 보인다면 가까운 안과에 방문하셔서 검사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